드러머 출신이에요?
아, 그래요?
아, 대학가요제를 나왔어요, 윤박 씨가? 네.
입상을 했어요, 그럼?
동상 탔어요.
아, 팀 이름이
못 노는 애들이라고요.
못 노는 애들?
네.
영상 있습니까? 대학가요제.
아니에요.
우와, 있어.
아니,
아, 드럼 잘 치네. 저 위에, 저 뒤에.
네. 미칠 것 같아.
근데 노래가 괜찮은데요? 저 두 분이 노래 잘하시네.
노래 진짜 잘하시네요, 두 분이.
뭐야, 너무 뻔한 거 아니야?
아니, 그게 시계.
외상되죠. 저기 외상되죠. 안 되나?
와, 죽을 것 같아, 씨.
외상되죠. 안 되나?
와, 죽을 것 같아, 씨.
아, 솔직한 연기였어.
아니, 근데 드럼 잘 치네.
아니,
드럼을 잘 쳐.
드럼 잘 쳐요. 너 드럼 치시니까 요즘에.
나 드럼 치시잖아요.
내가 뭘 칩니까? 야, 드럼, 야.
근데 사실 약간 손발이 오그라오그라.
네, 죽을 것 같아요. 저 진짜 하기 싫었는데 애들이 뭐라도 하라고 해가지고 이제 드럼도 이제 치다 보면은 이제 약간 뭔가 이렇게 하나의 그런 솔로 파트가 좀 필요하잖아요. 근데 제가 막 칠 순 없으니까 약간 이제 편의점에 들어가는 취객 연기를 하면서 탕탕탕탕 하면서 뭐 아저씨 외상되죠. 약간 이런 식으로. 보통 기타는 이렇게 솔로로 할 수 있는데.